이런 인재가 되기 위해 가지고는 그냥 통으로 이렇게 뭐 이렇다 하는 것보다는 좀 나누어 가지고 그 인재가 되기 위해 가지고는 무엇과 무엇과 무엇을 갖춰야 되는 건지 이걸 좀 구조화해 볼 필요도 있는 거죠. 그렇게 해야 아, 이런 요소들이 갖춰 있는 상태를 이제 천재나 리더, 천재가 아니라 대가가 아니라 인재 혹은 리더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 이랬을 때 그럼 이런 그 역량들의 구조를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 했을 때 지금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그랬을 때, 그죠? 그 학생부 종합 전형이 이게 정성적으로 어떤 적합도를 판단한다 그러면은 그게 평가자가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겠죠. 어떤 기준을 가지고 아, 어떤 아이가 더 적합하고 어떤 아이는 덜 적합한지를 판단을 해야 되니까 그 판단하는 기준을 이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이제 논어의 지호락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아는 것, 좋아하는 것, 즐기는 것, 3단계가 있는데 지는 갖추는 겁니다. 갖추는 것. 호는 몸을 좋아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좋아하는 것은 관리를 하는 겁니다. 관리를. 그 다음에 락이라는 것은 한자에 락이라는 것은 남과 나누는 거예요. 남과 나누는 것. 그러니까 갖추는 부분, 자기를 관리하는 부분, 또 그걸 바탕으로 남과 나누는 부분, 이 세 가지가 이제 지호락인데 이 세 가지를 균형 있게 갖춘 사람을 인재 또 혹은 리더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이 속에 어떤 요소가 들어갈 것인지는 판단하는 사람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 지적 역량 갖추는 부분, 이 부분은 많은 지식이라든지 창의적인 사고라든지 글로벌 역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갖춰야 될 부분이고, 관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관심이나 열정, 또 자기 주도성, 또 회복 탄력성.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는 이 상태이지만은 새로운 환경이 주어지면은 얼마나 원상복귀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뜻인 거죠. 그 환경이 어려워가지고 아이가 능력을 발휘 못하다가 좋은 어떤 환경이 주어졌을 때 얼마나 이렇게 치고 나올 수 있는지, 그런 거죠. 쉽게 말하면은 잠재력하고도 일맥상통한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사회적인 역량은 소통 공감이나 균형적인 이런 의식, 또 공동체 의식, 이런 것들을 두루 갖춘 상태를 인재 혹은 이제 적합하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고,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보는 이 평가 요소가 이 세 가지입니다.
이게 지적 역량을 학업 역량 이렇게 부르고, 그 다음 이게 태도 역량을 학업 태도 이렇게 부르고, 세 번째 이 사회 역량을 학업의 소양 이렇게 부릅니다만은 전체적인 취지는 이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 가운데 이 세 개가 비중이 똑같은 건 아니에요. 가장 비중이 높은 것은 맨 밑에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밑에 있는 가장 비중이 높은 것은 지적 역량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